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건있습니다. 온, 이번에는 제가 노멀 엔딩을 깼었는데 원래 이지를 깨고 <laughs> 노멀 거 맞는 거겠지만 저는 노멀을 깨고 이지를 깰 겁니다. <laughs> 아무튼은 일단은 용진님이 기다리고 있으므로 제가 일단은 일단은 라이브를 켜주고 새 게임에 들어가겠습니다. 아니도 들어갑니다. 이지. <laughs> 여기는 문, 무선 송수기로 그냥 일반 세이브 게임 같은데 그냥 그냥 일반 아오오니 그거 할 수 있을 이지를 스킵합시다. 이거 다른 노크 좀 해야겠다. 알림이 너무 신경 쓰여. 더빙은 생략합니다. 하하하하. 위험 출입금지. 열쇠만 먹고 전수가 나오니 여기 뒤쪽에는 여기 여기 문 쪽에는 왜 올까? 갑시다. 일단은 여기서 자판기가 있긴 있네. 여기서 자판기가 있긴 있어요. <laughs> 여기를 가고 어, 소리 잘 안 들려요? 아, 소리가? 감사합니다. 들리시겠죠 이제? 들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근데 이건 너무 크, 저한테 크기 때문에 이거는 삼으로 합시다. 잘 들리시죠? 용재님? 채팅이라도 써주시죠? 그냥 채팅방에서 써주라니까 이거 지엠 보러 일일이 가야 하잖아요. 알았어요. 컷 켜줄게요. 이제 들릴만 해요?
저기요? <laughs> 뭐, <laughs> 세팅을 바로 안 쳐주시네. 그쪽에 있으면. 아니, 근데 이상한 게, 아, 그냥 사로 합시다. 너무 크다. 난. 나는 오여도 너무 커. 일단은 소리 들리긴 들리죠 이제? 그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저기, 저기는 왜 있을까? 그냥 우물이라고? 아, 근데 여기에 왜 커튼이 있는 걸까요? 열 번 들으면 여기 타이머 나온다는데? 응? 음... 안 나오는데? <laughs> 네, 그냥 디엠으로 합시다 이제. 이제는 타이머 없어? <laughs> 아, 이제는 타이머 자동으로 있어요? 아, 어디부터 가야 되더라? 잠깐만, 기억이 안 난다. 잠겼고. 어, 여기다. 어, 여기야. 아니야, 여기가 아닌가 봐. 잠깐만, 열쇠가 어디 있었지? 잠깐, 이 층을 가야 하나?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응? <laughs> 아, 여기 돌라고 여기서. <laughs> 아니, 이제 도움이 되는 걸까? 얘는 <laughs> 십오 번에. 아, 열쇠 어딘지 기억났다. 어디 있었지? 여기였나? 아니면 저쪽이었나? 아, 이거 나무 의자. 아, 여기 여기. 여기는 랜덤 스폰 있나? <laughs> 일단은 갑시다.
아, 그렇네. 이지는 타이머 있네. 그냥 자동으로. 해보셨나봐요? 네, 이제는 빨리 끝나겠죠? 아, 어디 있었죠? 숙취실. 숙취실은 밖에 있었지. 음. 그래요? 왜 저만 노멀을 먼저 했지? <laughs> 아, 송수신기 그거 <laughs> 신경 안 쓸 것 같아. 숙취실이 네. 메스. 이지가 그 랜덤 스폰 안 되죠? 네? 연주님? 말해주시죠? <laughs> 모른다. 나 채팅. 몰라. 잉잉잉. 둥핑. 한 개, 두 개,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사, 칠. 클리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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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너. 그냥 자판기 쓸래. 자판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 <laughs> 자판기가 기억에 남아. 어떻게? 미디어 소리가 안 켜져 있어서 게임. 어, <laughs> 그런 거군요. 메스. 선수가 넣고 나가고. 아예 그냥 자판기 써.
한 다음에 석상 떨어뜨리고 쿵! 안쪽에서 문을 따고 밖으로 나가고 손수건 물에 묻히고 정말 클리너 하고 갑시다. 그 전에 세이브. 솔직히 여기 석상은 제가 진짜 제일 못해요. 돌아가기 이상하게 못해. 이상하게 여기만. 손수건 구삼육. 빙글빙글 동글 동글 동글이 당당당. 구삼육. 아, 육, 삼, 구, 어? 다락방 열쇠. 무사 성수생기. 비비비. 다락방의 열쇠. 액자야 나와라. 이제를 먼저 할거 그랬다 그냥. <laughs> 짠. 뭐 얻었지? 양동이. 우물. 우물. 우물 파고. 여기는 당연히 트레이딩 카드가 없네. 까비. <laughs>
안 덥냐?
아, 안 더워.
안 덥다고?
아, 안 더워. 덥다. <laughs> 양동이 물을 쏟아붓다. 금속 조각. 여기에 이제 친구가 있었지. 어. 저는 정말 덥습니다. 사실이에요. 아, 여기.
왜 안 나와? 너 원래 안 나왔니? 접착제. 접착제를 어디서 또 얻었지? 아이씨, 다 까먹었어. <laughs> 우리가 접착제를 어디서 먹었었죠? 접착제. <laughs> 접착제 어딨어? 접착제가 필요해. 물 좀 푸고 세이브하고. 접착제가, 아니 진짜 접착제 어디 있었지? 잠깐만. 아, 여기 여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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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엥? 아, 이거 계속하면 이거 나와? <laughs> 계속 누구나 받아나가네. 접착제, 접착제, 금속 조각 붙여서 이장실 어디? 이장실이 아마 이 친구겠죠? 이쪽으로 가야 한다. 음에 가져와. 가져가. <laughs> 어. 나 저기 세 칸. <laughs> 나 저기 세 칸인 줄 알았. 냉. <laughs> 여기 세 칸이네. <laughs> 나 다섯 칸인 저건 줄 다인 줄 알았는데. 아, 카페트 색깔 왜 저걸로 했어 진짜. 아, 메스. 마을 열쇠. 엥? 아, 맞다. 여기는 이제는 그거. 어, 이씨 깜짝이야. 어. 어, 깜짝 놀라서 저기로 가버렸어. 이건 내 실수였어. 아, 솔직히 저기서 죽어야 했잖아요. Easter egg나 봐볼까요? 이거 Easter egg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고쳐야 하나? 개충글? <laughs> 우와라. 바이. 마을 열쇠 어디로 가라는 거지? 마을 열쇠 어디로 가라는 거야? 여기? 바이. 이제부터 했었어야 했어. 이건 분명히 내 실수였어 이건. 아, 십팔 분 것. <laughs> 내 손할 수 없었어. 빨리 잊고 싶다는 생각뿐.
아, brutal 공격 좀 알려주지 제발. <laughs> 너무 무섭단 말이야. 처음에는 도망만 많이 다닐 겁니다. <laughs> 동전찾기 게임. 아, 인정. Special thanks to 유유유엠 나랍스 치리스와 시청자 팬카페 아방스 엘피지메이커 제주스 볼리 제주스 클라 <laughs> 그리고 플레이해주신 모든 여러분. 이거 빨리 지나가는 건 없나? <laughs> 좀 지루한데 이것도. 이지 엔딩. 오마케룸은 노멀 이상 난이도부터 변경됩니다. 중심 감사. 난이도를 선택합니다. Brutal. 포기한 게 아니라 님이 깼었잖아, 님도. 아, 맞다, 이거 비밀번호 비었었지? 맞다. 자, 비밀번호 뭐였지? 찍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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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잠깐만요. 오마케룸 좀 갔다 올게요. 아, 야마. 사칠구육. 좋아, 비밀번호 사칠구육이었어. 자, 일단은 이지 난이도는 일단은 여기까지 찍고 <laughs> 노멀 클리어 그거 영상에 같이 올려야겠다 이거. <laughs> 어, 이거 이거 하루 뒤에 올릴 거야. <laughs> 바이.